안녕하세요. 건강을 읽어주는 여자 비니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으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의사에게 살해당하지 않는 47가지 방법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분은 40년간 의사로 일해온 곤도 마코토라는 저자분이신데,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병원에 자주 갈수록 불필요한 약이나 과도한 의료행위로 수명이 단축되기 쉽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의학계에서는 눈밖에 벗어났지만 환자 중심으로 치료하기 위해 의료정보 공개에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항암제의 독성과 과도한 수술의 위험성 등 암 치료에 관한 정보를 일반인들도 알기 쉽게 소개한 공로를 인정받아 2012년 기쿠치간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이 기쿠치간상은 그 해에 가장 창조적인 업적을 이룬 개인이나 단체에 수여되는 상이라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분은 환자를 상품으로만 취급하는 현실에서 자신보다 환자를 더 사랑한 의사의 진실함을 담고 있으며 과잉 진료로 이어지는 조기암 진단이나 건강검진에 현혹되지 않도록 의학 상식을 넓혀줄 뿐만 아니라 병원과 약을 멀리함으로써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생명을 잃거나 장애가 생기는 경우를 드물지 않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병으로 입원했다가 폐렴이 걸려 사망했다거나 수술 후 잘못된 경우도 있었고요. 저자의 아버지도 의사셨는데 두 부자는 현대의학을 굳게 믿었고 어린 시절 학교 친구를 단체로 데리고 와서 독감 예방 주사도 놓아달라고 부탁해서 주사를 마치고는 우쭐거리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의학의 길을 선택한 후 결혼하고 태어난 아기에게도 스스럼 없이 약을 먹이기도 했었는데 약이 우리 몸에 얼마나 심각한 해를 끼치는지를 알게 된 것은 의사가 되고 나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어릴 때 열이 날 때마다 아버지께 주사를 맞았는데 말라리아에 걸려 고열이 났을 때는 항생물질을 지나치게 투여받은 탓에 다리 근육이 변성되어 근육수축증에 걸릴 뻔한 적도 있어 한동안 다리를 절고 다니기도 했다 합니다.
독감 백신이나 해열제에는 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힘이 없다는 사실을 저자는 알고 난 후에 등골이 오싹했으며 지금까지 본인이 얼마나 위험한 일을 했는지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후 저자는 의료의 좋은 부분만 취하고 위험은 피하는 방법을 찾아서 쓸데없이 고통스럽기만 한 치료나 비참한 죽음은 하나라도 줄이고 싶다라는 간절한 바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인들 중에는 아직도 감기에 걸리면 무조건 병원 가서 주사 한 방 맞아 라고 하시는 분들 계셔서 정말 속상하고 안타까운데요. 또 다른 지혜로우신 분들은 무조건 병원 먼저 가는 것보다 푹 쉬면서 파뿌리나 생강 등을 달여 드시거나 얼큰한 콩나물국을 드시고 땀을 푹 내시다 보면 낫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물론 저는 병원 안 갑니다. 아니, 건강해지니까 감기도 안 걸리네요. 그런데 확실히 병원을 즐기시는 분들은 계속 병치레를 하시더라고요. 저자분은 암의 90%는 치료하는 것보다 그냥 방치하는 편이 건강하게 더 오래 살 수 있다라고 하시면서 20년 동안 150명 이상의 암을 방치한 환자를 지켜봐왔지만 몇 개월 만에 사망한 환자는 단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의사이신 저자분이 말하기를 의사는 환자를 위협해서 돈을 내게 할 뿐만 아니라 환자의 몸을 상하게 하거나 생명을 잃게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병원을 너무 자주 다니시거나 맹신하시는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하게 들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료의 좋은 부분은 취하고 위험한 것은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쓸데없이 고통스럽기만 한 치료나 비참한 죽음은 하나라도 줄이고 싶다는 저자분의 마음이 바로 저의 마음입니다. 제가 알았던 섬유근육통도 아직까지 현대의학에만 의지했다면 지금의 모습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원인은 모르고 증상만 없애려고 하다 보면 부작용만 따를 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좀 더 현명해져서 정말 의사에게 살해당하지 않는 방법을 익혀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짧게 해드렸고요. 계속해서 의사에게 살해당하지 않는 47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셔서 도움되는 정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